여러분, 구독자가 천 명이 됐습니다. 와, 천 명이, 무려 천 명이 날 구독했다니까? 솔직히, 솔직히 처음에 유튜브 시작했을 때는 뭐 만 명, 이만 명은 한 달, 두 달 정도 걸리지 않을까. 나 유호진인데. 유호진이 뭔데? <laughs> 아니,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구독자가 단 한 명도, 단 한 명도 안 늘었을 때도 있고, 나의 문제다, 이건 뭔가 대단히 잘못됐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 근데 그냥 열심히 진실되게 하면 한 명, 열 명, 열다섯 명 이렇게 천천히 늘어나는 것 같아. 너무 급하게 마음을 먹었던 것 같아. 그래서 너무 감사해, 천 명. 그치? 천 명 기념으로 대단한 걸 준비했습니다. 정말 최고의 마술 공연이 되지 않을까.
어, 이번 크리스마스에 만날 사람은 있어요?
크리스마스? 만날 사람 없지. 다들 약속 있을 거니까. 또 크리스마스가 내 생일이다 보니까 뭔가 괜히 부담 주는 것 같고, 나 빼곤 다 약속 있는 것 같아.
음,
짜증나. 크리스마스 없어졌으면 좋겠어. 크리스마스 제일 싫어. 괜히 뭐 해야 될 것 같고, 괜히 거창한 트리 하나 갖다 놔야 될 것 같고, 왕따 되는 것 같고.
그래도 생일 축하 연락은 오죠?
아예 축하 연락은 핸드폰 배터리 나가.
오.
진짜야.
어, 확인시켜 주실 수 있으세요? 작년, <laughs> 작년 크리스마스 때 온.
핸드폰 바꿨어.
아, 그래요?
어.
아, 어, 그러면 올해 크리스마스 때 지인들 불러서 시간 보내시는 건 어때요? 생일 좀.
내 지인들을?
네.
크리스마스 때 다 약속이 있지 않을까? 음. 나처럼 외로운 사람들 많을 거 아니야. 모든 사람들이 다 약속 있진 않을 거 아니야. 지인들한테 당일날 연락을 해보는 거야. 크리스마스 당일. 그런 거 어때? 음식, 공연, 분위기, 음악. 준비되지 않은 건 딱 하나. 손님.
손님. 그냥 아무도 안 오면 어떡해요?
재수없는 얘기하지 말고.
좋아요.
네, 저도 좋아요.
일단 크리스마스가 열흘도 안 남았으니까 레스토랑부터 섭외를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지금 십육 일인데.
오늘이, 오늘이 십육 일. 당일 꽉 찼겠지?
네.
어필이라는 음식점이 있습니다. 레스토랑. 밑줄야 본전 아니겠습니까? 전화 한 통 한번 해볼게요.
Hello.
형님, 크리스마스 형이 제 생일이잖아요.
무슨 일이십니까?
지인들과 함께 파티해보는 컨텐츠는 어떨까? 구 일 남은 이 시기에 이거 불가능하다. 그럼에도 전화는 해보겠다.
어. 아, 그치, 그치. 아니, 잘했어. 근데 우리 예약 일 분 컷 났어.
일 분, 아, 일 분 컷이요?
<laughs> 어, 근데, 아니, 그, 근데 내가, 내가 쓰려고 창가석은 하나 남겨놓은 게 있거든?
아, 너무 잘 됐어요, 형.
내가 쓰려고 여덟 명이랑 우리 바 테이블까지는 이용할 수는 있어. 근데 뭐 그게 괜찮으면 해.
그러면은 형 몇 시까지 저희 여기 사용할 수 있어요?
아이, 뭔 소리야. 그냥 계속 써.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형님. 혹시나, 아주 혹시나, 뭐야 이거 사전에 얘기된 거 아니야? 어, 제 마술사의 모든 명예를 걸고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습니다. 어, 일단 어, 씨, 미쳤다.
그럼 파티 하실 때 진행도 직접 다 하시는 거예요?
진행. 진행할 게 뭐 있을까?
또 사람들 지루하지 않게.
약간 레크레이션처럼?
네네.
다 서로서로 안 친할 확률이 높으니까.
네.
네.
잠깐만. 웃음박제라고 알아 너네?
어?
성대모사로 랩하고 했던 군대 생활을 같이 했었거든.
어, 네, 맞아요.
여보세요?
재우 크리스마스 때 뭐 약속 있어?
저요? 저 그날, 그날 아파요.
그날이 아프다고?
그날 아파요, 저.
미친. 여기야? 아, 아트박스 저길로 가야 되는구나. 아, 나 진짜 어릴 때 유희왕 카드 진짜 잘했는데. 나 엑조디아 다 모았었어.
진짜요?
응. 그때 당시에는 모으기 진짜 힘들었어.
애들이 사용하는 걸로 유명한.
네, 에덴이 사용하는 저희
또, 또 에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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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덴 하지 말라고! 아, 잘생겨지는 마술.
오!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누가 때리래. 가위바위보 한 건데, 그냥.
오, 귀여운데요?
이거 우리 앞으로 중요한 회의할 때 이거 손에다 끼고 간다.
진짜요? 오!
와, 씨, 우즈마키 나루토. 뭐 이런 건 되는데. 좋아하는 펜 아무거나 골라봐.
이거 어떤가요?
이거? 이게 쓰기에 너무 큰데? 짱이지?
이건요?
안 돼. <laughs> 어, 이런 거 마술 도구에 쓰면 좋겠다. 근데 요즘 라이, 라이터 파네. 근데 너무 작지 않아?
오!
너무 큰가? 안녕하세요. 지금 새벽 두 시 삼십오 분인데 파티하는 장소가 이렇게 바 테이블이 비슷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리허설을 해보려고 지금 준비를 그냥 이것저것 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걸로는 뭐 이런 거. 음, 이스페이드 문질러주면 바뀌었어요. 오다이야. 뭐 이런 거. 음, 어려운 걸로는 이런 거 있죠. 뭔가 마술을 하다가 진상, 진상 관객을 만났다. 마술이 그만하고 싶다 할 때 하는 마술. 좀 달라진 거 느껴지시나요? 카드가 좀 줄었죠? 음, 다섯 장밖에 없어요. 자, 해보세요. 마지막 카드는 예. 어, 네. 일주일 동안 정말 열심히 만든 공연입니다. 이렇게 누군가를 위해서 마음만을 담아서 공연을 만든 경우는 정말 이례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나도 설레고 떨리고 많은 복합적인 감정들이 드는데요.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아마 어, 정말 최고의 마술 공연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멋진 마술 공연 만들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십이월 이십오일 열두 시가 됐습니다. 어, 우선 이제 한 시간 동안 전화를 할 텐데 식당의 테이블상 저랑 이제 함께 사회 봐주는 친구 여섯 명을 더 파티에 초청을 할 예정입니다. 축하 메시지들은 이렇게 어느 정도 왔어요. 네, 아, 과연 몇 명이나 올지. 아, 진짜 너무 하기 싫어. 어떡하지? <laughs> 근데 왜 당일날 한다고 했을까? 당일날 와준다면 찐친, 찐친 인증. 아, 제발, 제발 다들 아무것도 없어라. 내가 최고의 크리스마스를 선물해줄 테니 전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또 카톡으로 선물도 주고 하는.
네, 형님.
어, 뭐해?
저 이제 밥 먹으려고요.
어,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너는 뭐 없어?
아, 저 이따가 여자친구 만나러 가려고요.
아, 진짜 여자친구 몇 시 만나?
아, 한 세 시쯤 만나요.
크, 오늘 데이트하는구나.
맞습니다, 형님.
아, 좋다. 다음에 기회 될 땐 또 크리스마스 또 같이 보내자, 우리. 그 여자친구한테도 안부 전해주고.
네, 생일 축하드립니다, 형님.
고마워, 지호야.
네, 형.
음.
아니, 말은 끊어보실 수 있잖아요.
아니, 여자친구한테 민폐잖아. 너무, 그러니까 내가 나한테 거절하기 너무 불편해서, 아, 진짜 미안한데 파티한 데서 안 가면 좀 약간 좀 그럴 것 같거든? 그렇게 될까 봐, 이게.
아, 맞네.
그치? 우리끼리 밥 먹을까?
음.
아, 나 이제 무서워졌는데?
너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뭐해?
저 이따가 여자친구 만나죠.
음, 여자친구 사랑해?
아, 그럼요. 왜요? 아, 뭐 근데 이제 또 약속을 해놨어가지고.
맞아, 맞아. 다 여자친구랑 데이트가 있더라고. 나 오늘 혼자 보낼 수도 있어서 어, 혼자 보낼 것 같아. 일단 알았어, 병호야. 그러면 여자친구랑 좋은 시간 보내고 우리는 일월 달에 봐.
네네.
음.
와.
승훈이 무조건 될 것 같긴 한데 제가 너무 사랑하는 동생, 친동생 같은 동생이고 식사
어, 네.
현재 연결이 되지 않아
그 진우라는 영어로 왔어요. Brother, happy birthday. 바쁘은 것 같아.
아, 그래요?
영진, 영진이라고 친구인데 어, 이젠 전화하기가 무섭다.
현재 연결이 되지 않아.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친했던 태욱이라는 이제 가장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인데 우리 플랜을 좀 잘못 짠 것 같아.
여보세요?
요,
네, 메리 크리스마스.
태욱아, 다른 건 아니고 크리스마스인데 뭐해?
뭐긴 집에 있지.
오늘 약속 없어?
응,
아, 그래. 야, 다행이다. 왜냐면 오늘 그 내 생일 파티 겸 크리스마스 파티를 할 거거든. 시간 되면 올래?
응, 좋지.
일곱 시에 할 거고 카톡으로 안내문 보내줄게.
<laughs> 알겠어.
알았어. 고마워. 이따 봐. 자, 드디어 드디어 한 명이 됐습니다. 아. 몇 명이 나왔을지 궁금하시죠? 여덟 명을 다 채웠을지. 또 배는 고프냐 이 와중에. <laughs> 이제 곧 있으면 일곱 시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이제 곧 들어오는데 잘 될 수 있도록. 와, 뭐 이런 거 샀어. 두 개 사오지. 잘생겨졌다 너.
원래 잘생겼지.
왔어?
음, 음, 아직은.
어, 별일 없었지? 아, 이런 거 왜 샀어? 괜찮아. 잘 있었어? 내가 지금 사고 하나 친 것 같아. 태욱이한테 안내 문자를 안 보냈어. 카톡으로 안내문 보내줄게.
전화를 해봐.
고등학교 친구인데 내가 전화만 해놓고 문자 보내줄게 하고 문자를 안 보냈어.
친구 여섯 명 있는데 하나 잃었으니까 이제 다섯이네.
네.
생일 축하해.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자, 그러면은
직업분이신가 봐요.
싸바? 유나는 맨날 많이 마셨지 나랑. 근데 링다 누나랑은 우린 다 섞어 마셨고.
하고 일 차, 이 차, 삼 차 다른 줄. 아니,
<laughs> 왔어?
좋아, 이런 거 좋아.
여기는 주연이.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한번 이름하고 하는 일, 마지막으로는 지금까지 만나면서 알게 된 그 유호진을 한 줄 평.
아.
다 듣고 나서 아, 형이 딱 어, 제일 인상 깊었다 하는 분한테 이거 말고, 아 이거 말고.
어려워. 아, 뭐야?
우와.
이거 진행의 일부분인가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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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싼 거지?
일단 워밍업이니까.
아, 왜, 왜 짜증을 내?
안 냈어. 가장 인상 깊은 한 줄 보내주신 분께 호진이 형이 들고 있다가 예, 이렇게 한번.
아싸.
그냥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박재호라고 하고 스탠드업 코미디랑 유튜브 채널을 원래 신박재라는 채널을 했다가 지금은 다른 채널을 이제 하고 있어요. 호진이 형이랑은 이제 군대에서 알게 됐고, 호진이 형을 한 줄 평으로 보면은 나이스한 개.
너무 센 거 아니야? 방송이 안 되겠는데 이거?
안녕하세요. 저는 김주연입니다. 그 대학로에서 뭐 연극이랑 뮤지컬 하고 있고, 어, 오빠랑은 오푸스라는 공연 작년에 했을 때 아, 그래요?
어, 뵀어요. 거기 출연하셨죠?
네네네네.
노란 원피스 입으시고.
저도 봤어.
네네네네네네.
아.
인연이 돼가지고 이제 지금까지 친하게 잘 지내고 있고, 오빠는 좀 그 오푸스 진행 과정이 쉽지가 않았는데 화 한 번 안 내고 진짜 프로답게 하는 모습을 보고 와, 진짜 멋진 사람이다 라고 느꼈고, 오빠는 좀 진짜 나이스하고 멋있고 괜찮은 사람이지만 가식이 좀 있다.
이렇게 해야 되나?
아, 솔직하게 솔직하게.
줄 수가 없을 것 같아.
좀 친해지면 이제 그걸 버리는데 이렇게 아, 좀 약간 안 친한 사람한테 엄청 그, 그게 더 꼴보기가 싫다.
맞아요. 그죠.
이 모습이 더 멋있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아, 저는 이름 김영진이라고 하고요. 호진이랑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쭉 친구로 지내면서 되게 많이 놀러 다니기도 그랬거든요. 저의 한 줄은 이제 마술 사기꾼. <laughs> 네, 왜 그러냐면은 저한테는 진짜 최고의 마술사예요. 마술사라고 소개는 했지만 속으로는 사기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죠,
<laughs> 네. 아, 그럼요.
저는 그 링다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브라질 삼바 음악 하고 있는 사람이고, 그리고 호진이를 알게 된 거는 팔 년 전인가?
칠, 팔 년.
어, 그 정도 된 거예요. 호진이 그때 만났을 때, 그때가 되게 강렬했어요. 그때 한 줄 평으로 생각.
아, 네.
약간 바보 능력자. 아. 왜냐하면 처음 봤을 때 너무너무 사람이 겸손하니까 그냥 왜 이렇게 바보 같아? 마술을 이제 시작했나? 약간 그, 그, 그런 속으로 그런, 솔직히 솔직한 마음 사람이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힘드시냐?
마술 막 시작한 애 같은.
어, 어. 그 호진이의 내면은 우리 다 알겠지만 너무 사람이 순하고 진짜
맞아.
네? 아, 네, 그냥 맞아요. 동의합니다.
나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 친구. 안녕하세요. 저는 윤하라고 하고, 저는 호진이랑 친구지만 구십일 년생. 저는 상무관으로 지금 호진이하고는 런던에서 저도 한 칠 년 된 것 같아요. 그 호진이는 첫인상으로 보면 저한테는 약간 고향에서 온 월드스타.
오.
왜냐하면 그때 그, 그때 했던 그
아직,
아니, 왜냐면 나한테 그때 지금의 케이팝 이런 게 없었어요. 한국인이 그렇게 무언가 공연을 계속하는 그런 몇 개월 내내 하는 게 한 번도 없었는데 얘가 하고 있으니까 같은 한국인으로서 너무 자랑스러워, 얘가.
국뽕이 딱.
너무 자랑스러운 그런 게 있었어, 진짜.
다 너무 좋고 여기 진짜 아무 여기는 고향에서 온 스타는 또 어쩔 수 없이.
맞아.
셌다, 셌어.
맞아.
짠!
자랑하는 거 아닌데.
아니, 진짜 세상.
스무 살 때인가 스키장에 한번 갔어요. 친구들이랑 이제 스키장에 가서 아, 거기서 이제
아 잠깐만 제발 야.
아니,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이제 남자끼리 왔으니까 여자끼리 온 팀이랑 가자, 같이 놀자. 호재가 야 카드 갖고 와. 갖고 와가지고 이제 카드 막 마술 막 보여주고 막 우리끼리 와 와 막 이러다가 딱 그게 끝이었어요. <laughs> 아무한테도 가지 못했어.
아, 해드릴게요.
아, 그때 런던에서 어 여기 갔다 술 마시고 저기 갔다 술 마시고 이제 호진이는 야, 어, 얘 어디 갔어?
아, 그때, 아, 그때, 아, 런던에서.
얘 어디 갔어? 이 와중에 어떤 남자가 와가지고 에이 왔어 이러면서 온 거야. 그 와중에 또 막, 어 왔어 왔어 이렇게 또 hug를 해. 근데 그러고 나서 택시를 탔는데 내 시계가 없어졌대. 그, 근데 그 진짜 일 초 동안 안 왔는데 딱 했는데
가져갔나? 아, 호진 오빠의 시계요?
마술이야, 뭐야?
근데 이거
마술, 마술사 그런 거 아니야?
나 그래서 얘가 자꾸 막 아, 난 영국에서 처음 진짜 마술을 봤어.
형이 이렇게 했어요.
막 이러면서.
브라질 음악 하세요?
<laughs> 브라질 음악 한지 한 십이 년? 브라질 음악 한번 나중에 공연, 공연 오세요.
너무 궁금하다. 네, 진짜요.
저 재미는 있을 거예요.
어.
해피 해피한 그런 게 있거든요, 브라질 사람들이.
It's okay, it's okay.
<laughs>
숨 나옵니다.
형이 이렇게 했어야지.
저를 포함해서 저희 팀원들이 일주일 동안 밤새가면서 준비한 공연이고요. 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게 뭔지 아시는 분?
어, 오늘의
맞아요. 어, 이 포스터라는 걸 처음에 만들었을 때 들었던 생각이 하나가 있어요. 설렌다. 얼마나 올까? 근데 안 오면 어떡하지? 한 명도 안 오면 어떡하지? 한 명만 오면 어떡하지? 여러 가지 최악의 경우의 수들이 생기기 시작했죠. 근데 더 최악이었던 게 뭔지 아세요? 만약 사람들이 왔는데 재미없으면 어떡하지? 왔는데 나 일찍 갈게.
오만 가지 생각이 들면서 잠을 못 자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laughs> 든 생각이, 그래 내가 어차피 이렇게 걱정을 할 바엔 어차피 사람들이 다 모여서 노는 건데 이렇게 조각난 나의 감정이라도 사람들이
오!
모이면은 하나가 되지 않을까.
오!
크리스마스 YU HOJIN 마술쇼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마술사 YU HOJIN입니다. 오늘의 컨셉은 뭐냐면 랜덤 마술. 보고 싶은 거 뭐든지 보여드려요. 어떤 마술 보고 싶으세요?
어? 아무거나 얘기해도 진짜로?
아무거나 다. 다 됩니다. 첫 번째 카드 심리.
카드 심리요. 네.
그러면은 카드. 카드를 어, 머릿속으로 그냥 편하게 숫자 아무거나 말해보세요. 칠. 저랑 맹세할 수 있죠? 짠 적 없죠?
네.
칠을 일단 골라볼게요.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두 장만 한번 골라보실래요?
하트랑 스페이드.
하트랑 스페이드.
너무 재밌다.
사랑과 행운 중에 어떤 걸 더 믿으십니까? 사랑. 사랑은 사실 조각이 났을 때가 진짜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갖고 계시고 본인 조각, 본인 조각이고, 일단 이거를 잘 제가 접어서 종이에다가 잘 넣고.
오!
우와.
어, 근데 이게 더 신기한 건 예를 들면은 이 두 분 앞에 계속 계셨고 저는 여기 근처에 간 적이 없죠. 크리스마스에는 오르골이. 자, 저는 손 안 댈게요. 자, 천천히 가져가서 모두가 볼 수 있게 보여주고, 조각이 맞지 않으면 진짜 마술이 아니죠?
아, 그죠, 그죠.
천천히 조각을 맞춰보시겠어요? 선물로 드릴게요.
와.
야바위 알죠? 야바위? 조커를 찾으면 이기는 게임이에요. 자, 갑니다. 두 개의 K, 그리고 하나의 조커.
너무 진지한 게 너무 웃겨.
네.
이 조커를 찾으시면 돼요. 사실은 이거는 룰은 너무 간단해서 찾기는 쉬워요. 그래서 제가 조금 빨리 섞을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렇게 순서를 놓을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숫자 말하세요. 하나 둘 셋.
삼, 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확실해요?
네.
바꿀 기회 드릴게요.
아닌 것 같은데?
바꿀 기회.
지도 봤슈. 아니, 안 바꿔요.
조커 맞아요?
네.
이번 같은데.
맞아.
바꿀 기회 줄게.
아니, 아니.
아쉽게도
어?
삼 번에 있었습니다. 몸에 힘을 빼고 손가락 잡히고. 곤충인데 중요한 건 곤충은 잡으려고 해도 잘 안 잡혀요. 왜냐면 눈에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으니까.
어.
자, 그리고 곤충이 여기로 갔다고 생각하고 곤충을 덮어주세요.
아, 뭐야? 아, 아, 사 번 안 하고?
이 번,
아, 저희 시간을 믿을게요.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만약에 영진이 말 들었으면은 플스 사.
헐.
근데 아니, 모르지. 일 번은 맥북, 이 번 플스 사, 삼 번 쪼냐고 블루, 사 번은 다이슨 헤어드라이기. 이거 진짜 내가 주기 싫은 선물이었어. 사 번. 바로 선생님, 필살.
아, 이거 아, 진짜 부럽다.
감사합니다.
너무
그리고 일단 마지막으로 이거 하기 위해서 너무 준비 많이 한 우리 팀원들이랑
엄청 차가워요, 완전.
어, 진짜.
네, 진짜
너무 고생하셨어요.
이 자리를 빌려준 우리 켄 형님한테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어, 크리스마스 겸 생일 파티가 이렇게 마무리가 잘 됐습니다. 와, 와, 또 뭐 지금은 술도 좀 마신 상태이기도 한데 너무 재밌었습니다. 몇 명이나 올지도 몰랐고 걱정도 많이 하고 그랬지만 그 제가 전화를 하면서 느낀 게 있어요. 한 명만이라도 이유 없이 어떤 것도 물어보지 않고 갈게 했을 때 그때 느꼈던 감동은 아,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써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어쨌거나 어, 모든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좋은 시간을 보냈고 그에 대한 보답은 제가 천천히 가득 담아서 갚아갈 예정이고요. 남은 시간 저희 팀원들과 그 친구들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정말 메리 크리스마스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매듭을 잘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미안해. 아, 진짜 어떻게 그걸 안 보내냐. 최악이야. 미안해.
It's Christmas with you. Starlight.